자, 짠의 전쟁 주식방송에 오신 여러분, 에, 환영합니다. 자, 금일은 이월 이십일 토요일로, 어, 일단 이월의 마지막 주간인 이월 이십이일부터 시작되는 주식장을 또 준비를 해야 됩니다. 어, 평일보다는 주말에 날씨가 좀 따뜻해졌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유지하면서 좀 외부 활동도 하시고, 어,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자, 다음 주에 그래도 어느 정도의 수익을 가져다 둘 종목을 발굴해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금일은 기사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자, 지난주 이제 이월 십구일 금요일 장의 특징 중에 하나는 삼성전자는 그냥 강보합으로 끝났지만은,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무거운 주식임에도 불구하고, 어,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고, 그리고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관련된 기업 한 종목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어, 서두부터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기사 내용을 보면은, 어, 십구일 유가증권 시장에서 하이닉스는 오 점 오육 퍼센트 상승한 십삼만 삼천 원의 거래를 끝냈다. 외국인은 하이닉스를 이천사백사십억 순매수, 국내 주식 중 가장 많이 사들였다. 외인들이 이렇게 하이닉스 주식을 많이 산 이유는 분명히 있겠죠. 그죠? 그 이유부터 살펴보고 하이닉스와 관련된 종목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월 팔일에 이제 십삼만 팔천 원까지 찍고 최근에 우향 하향하면서 좀 횡보했다가 다시 십삼만 삼천 원인데 당연히 다음 주에는 이 십삼만 팔천 원을 뚫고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이닉스가. 자, 내용을 보시면은 하이닉스가 급등한 배경, 어, 경쟁사 마이크론 주가 호조가 지목된다. 마이크론이 목요일 날도 좋았지만은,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금요일 날도 한 이 퍼센트 이상 상승하면서, 어, 미국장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어, 마이크론은 전일 대비 이 점 팔구 퍼센트 상승, 그리고 금요일에도 상승했습니다. 디램 가격 상승세가 예상보다 가파를 것이라고 진단하면서 마이크론 목표가를 백십삼 달러, 그리고 삼성전자보다 마이크론 호재에 더 민감하게 하이닉스가 반응을 했다. 아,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뭐 이날 일본 반도체 업체 기옥시아가 백육십이 단 엔드 성공하면서 향후 업체 간 기술 격차 축소로 인해 하이닉스의 수혜가 클 수 있다는, 어, 주가의 상승에 힘을 보탰다. 뭐 이런 등등의 내용들이 나옵니다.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디램 현물가가 지난달에 비해서 많이 올랐다라는 겁니다. 어, 여기, 어, 키움증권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은 삼 분기 낸드의 turnaround를 예상했지만 양호한 수급에 따라서 이 분기 가격 반등을 예상한다. 올해 하이닉스의 영업이익은 시장 전망치보다 십칠 퍼센트나 높은 십칠조 칠천억 원으로 추정했다. 자, 물론 시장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 수준인 디램과는 달리 하이닉스의 낸드 점유율은 십 퍼센트 이내로 미미하지만 별로 크지 않지만, 자, 하이닉스가 인텔의 낸드 사업 부분을 인수하면서 향후, 어, 업계 이 위로 지위 상승을 예고한 만큼 업황 발전 모멘텀을 크게 받을 수 있다고 보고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첫 번째 디램 가격의 상승, 하이닉스가 직접적인 수혜를 보고, 또, 어, 하이닉스가 인텔의 낸드 부분을 인수했는데 이 부분으로 인해서 향후 업계 이 위로 올라갈 것으로 기대 전망이 높여졌기 때문에 이게 본격적으로 반영이 된다. 반도체 슈퍼사이클과 맞춰서 오히려 삼성보다 좀 더 빠르게 움직인다. 삼성전자보다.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이닉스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고, 그리고 다음 주 이월의 마지막 주에서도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좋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하이닉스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셔야 되는 종목이고 대형주이기 때문에, 자, 하이닉스와 연계되어 있는, 어, 종목 하나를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누구냐? 자, 씨엔지 하이테크입니다. 어, 이름이 어려우시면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요거 하이닉스잖아요. 그죠? 하이 하이. 같은 하이니까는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보통, 어, 반도체 관련 기업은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지만은, 어, 삼성전자 관련된 기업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만 유독 바라보고 있는 반도체 업체도 있지만은 이 씨엔지 하이테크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일본 반도체 업체까지, 예, 고르게 고객사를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삼성이 올라가도 좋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올라가도 좋고 또 일본 반도체 기업이 상승을 해도 좋습니다. 고객사 다변화를 통해서, 어, 충분히 상승할 수 있고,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와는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씨엔지 하이테크와는. 그렇기 때문에 하이닉스가 많이 올라가면은 씨엔지 하이테크도 같이 올라가는 구도로 진행이 됩니다. 자, 이월 십구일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만 사천육백오십 원이었고, 뭐 엄청나게 많은 상승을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한 이십 퍼센트 상승 정도 보시고 목표가 만 칠천오백 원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도체 장비회사입니다. 자, 이게 사업 내용인데 반도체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에 필요한, 아, 주요 제품을 생산한다. 그러니까는 반도체 디스플레이 장비회사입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신공장 인프라 투자에 따른 실적 증가 전망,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요게 씨엔지 하이테크의 주요 매출처입니다. 뭐 여기는 거래처명은 영업비밀사항으로 기재를 생략하였습니다. 라고 하는데 다들 아는 내용이죠. A사는 삼성전자, B사는 하이닉스, 씨디는 일본 업체입니다. 일본, 일본 외 업체들입니다. 자, 삼성전자 매출은 이천십구 년에 엄청나게 많이 증가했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소폭 줄었습니다. 고객사를 다변화했기 때문에 굳이 해서 삼성전자만 바라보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자, 하이닉스는 이천십팔 년도에 가장 좋았다가 십, 어, 이제 십구 년, 어, 이제 올해, 어, 작년 이십 년, 작년보다는 소폭 증가해서 이십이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 정도 하이닉스 매출이 있습니다. 결국은 씨엔지 하이테크의 장점은 삼성도 되지만 하이닉스도 되고 그 외, 에, 일본이나 다른 여러 가지 매출처가 있기 때문에 반도체 슈퍼사이클로 여러 가지 장비들이 필요하면은 굳이 해서 이 한 기업을 따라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하이닉스 매출 비중이 이 정도면은 굉장히 높은 것이기 때문에 하이닉스의 주가가 상승하면은 같이 상승하는 구도로 진행이 됩니다. 어, 재무제표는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다만 문제는 올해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작년보다 소폭으로 증가했다, 줄었다라는 점인데, 뭐 올해 다시 가장 높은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낼 전망이고 이천이십이 년 전망도 밝기 때문에 재무제표상으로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뭐 여러분들 부채 비율 보십시오. 거의 십 퍼센트대의 부채 비율로 굉장히 낮습니다. 요거는 보수적인 전망치이기 때문에 추후에 충분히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하이닉스 주가와 왜 연동돼서 움직이냐 하면은, 자, 하이닉스의 매출이 좋고 영업이익이 좋아지면은 요때가 하이닉스가, 어, 십삼만 팔천 원을 찍었을 때입니다. 씨엔지 하이테크가 같이 올랐고 하이닉스가 조금 떨어진 이후에 최근에 옆으로 횡보하다가 약간 반등했는데 하이닉스는 먼저 올라갔죠. 근데 이제 씨엔지 하이테크도 하이닉스와 거의 연동돼서 움직이기 때문에 현재 만 사천육백오십 원이지만은 하이닉스 주가와 함께 올라가면서 목표가 만 칠천 원 정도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삼월 달에도 이렇게 똑같은 장의 흐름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옆으로 쭉 횡보하면서 며칠 오르면 며칠 떨어지고 며칠 오르면 며칠 떨어지면서, 어, 삼천백 또는 삼천 내외로 왔다 갔다 할 텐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에, 좋은 종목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이 씨엔지 하이테크도 나무랄 데가 없는 종목입니다. 문제가 있는 회사도 아니고, 그리고 영업이익이나 매출액이 줄어드는 회사도 아니고, 반도체나 또, 어, 뭐 디스플레이 장비들이 올해도 좋아질 것이고, 여러 가지 면으로 봤을 때 굉장히 탄탄한 중형주입니다. 아, 충분히 여러분들 매수하시면, 아, 좋은 결과가, 어, 근시일 내로, 어, 다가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참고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좋은 종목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